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저는 가민 이사오 뮤직을 한 이 년 좀 안되게 사용을 해왔는데요. 처음 러닝을 접하시거나 초보 러너분들 중에서는 이런 러닝 스마트워치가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 기준으로 저의 러닝이 가민을 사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흔히 야구는 기록 게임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러닝도 비슷하거든요. 물론 달리는 그 자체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그 다음은 러닝에 대한 분석, 변화, 발전, 성취, 그리고 이게 다시 동기부여로 즐거운 러닝이 되는 이 톱니바퀴가 돌아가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가끔만 뛰시는 분이 아니라면 그래도 러닝이 취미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정도라고 한다면 러닝워치의 존재의 의미가 충분히 가치를 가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가민 이육오 모델이 좀 새로운 느낌으로 출시가 됐죠. 저는 아직 잘 쓰고 있어서 딱히 관심은 없었는데 드문드문 러닝을 하던 제 동생이 갤럭시 워치를 쓰다가 이번 기회에 이육오를 구입을 했길래 제가 뺏어서 일주일 정도 먼저 사용을 해봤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다른 브랜드의 러닝워치를 사용해 본 것은 아니라서 자세한 비교 분석은 어려울 수 있지만 가민 이사오에 대해서 그리고 이육오와의 차이점 부분에 대해서 실제 사용해 보고서의 후기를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자세한 기능이나 스펙 같은 부분보다는요, 그냥 실제 일반 러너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포러너 이사오 뮤직 이 모델을 제가 처음에 선택을 했던 게 핸드폰을 안 들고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였거든요. 평소에는 그냥 핸드폰을 들고 뛰는 경우가 더 많거나 아니면 음악을 안 들을 때도 많아서 자주는 안 쓰다가 작년 제마 풀 뛸 때 삼십 킬로미터 지점부터 비트감 있는 어, 음악을 들으면서 뛰었거든요. 무슨 음악이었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상당히 도움이 되었던 것 같은 기분은 남아 있습니다. 이게 꼭 필요한 기능이다 정도는 아닐지라도 있어서 나쁠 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음악을 넣는 게 조금 귀찮죠. 신곡을 바로바로 업데이트 하려면 상당한 부지런함이 필요하고 보통은 그냥 항상 듣던 거를 계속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가민 시계에 제가 느낀 기본적인 장점들은 배터리가 상당히 오래 갑니다. 러닝을 하면서 한 번도 배터리 때문에 불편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완전 충전하고 하프 뛰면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음악 들으면서 뛰면 칠십 퍼센트 정도. 매일 달려도 매일 충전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내구성도 단연 좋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제가 수영이나 사이클, 헬스 할 때도 워치 이용하면서 운동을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고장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지피에스 관련해서는 뭐 아시다시피 워낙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다른 기능적인 부분들도 많이 있긴 한데 사실 쓰지 않는 기능들도 많이 있잖아요. 저는 이사오를 평소에도 항상 차고 다니기는 하지만 잘 때는 불편해서 빼고 자기 때문에 수면 패턴을 고려한 컨디션이나 회복 뭐 이런 기능은 신경 안 쓰고 있고요. 가민에서 추천해주는 방식대로 달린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인터벌 훈련 같은 워크아웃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거대로 훈련을 해나가는 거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제 성향이 그런 것도 있긴 있지만 전체적으로 특별한 불편감이나 부족함 없이 즐거운 러닝을 충분히 서포트 해줄 수 있는 러닝 스마트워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브랜드의 워치도 한번 써볼까 뭐 이런 생각이 크게 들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차고 어, 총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달려봤는데요. 일단 이사오를 사용했던 사람에게 큰 위화감이 없을 정도로 기본적인 것들은 유사합니다. 가민 커넥트랑 가민 스포츠 어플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연결만 하면 다 끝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버튼 다섯 개 있는 구성이나 왼쪽 위 버튼을 오래 누르면 기본 설정으로 가고, 가운데 버튼 누르면 최근 훈련을 볼 수 있고, 왼쪽 아래 버튼을 오래 누르면 음악으로 바로 넘어가는 그런 형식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쓰시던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크게 좋아졌다라고 느낀 부분은 당연히 화면입니다. 이사오도 사실 나쁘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이육오를 보다가 보니까 너무 그 옛날 디지털 시계 같은 거예요. <laughs> 게임 그래픽 좋아지듯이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다고 할까요? 특히 밤이나 아니면 우중충하거나 할 때 편안하게 눈에 확 들어올 것 같더라고요. 또 하나 큰 변화는 터치스크린. 시계가 기능이 많고 러닝 기록 같은 거를 시계로 찾아본달지, 러닝 말고 다른 운동하는 날, 그럴 때 이사오 같은 경우는 버튼을 계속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터치는 이렇게 스르륵 넘기니까 아무래도 부담감이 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원래는 이거 항목 하나하나 넘길 때마다 버튼을 다 눌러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러닝을 하다가 터치가 눌러지면 불편하지 않을까 뭐 그런 걱정도 했는데 러닝을 시작하면 터치가 안 먹더라고요. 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러닝 스타트와 피니시는 여기 런 버튼으로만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지피에스 잡을 때 가끔 뭐 오랜만에 러닝하거나 지역을 멀리 이동하거나 하면 지피에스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물론 건물 안에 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오 분 이상 넘어갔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사오 같은 경우는 언제 잡힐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마냥 기다려야 됐거든요. 근데 이육오는 지피에스 수신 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덜 초조하게 기다릴 수 있달까? 사실 뭐 이것도 바가 안 올라가면 답답하긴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알면서 기다리는 게 개인적으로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는 잘 때 빼고는 요걸 차고 다니는데요.
이백육십오가 알이 더 크기도 하고 어, 화면도 더 선명하니 예쁩니다. 이사오는 누가 봐도 러닝 목적의 시계라고 한다면 이백육십오는 그냥 스타일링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러닝 덕후 같은 생각인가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러닝 스마트워치에 있어서 가민 제품이 상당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백육십오는 화면 때문에 그렇겠지만 확실한 느낌 변화가 있어서 좋았다는 생각을 하지만, 한 가지 어, 꼭 짚고 넘어가자면 가격이죠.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니지 않나. 이사오를 제가 사십만 원 정도에 샀었고 이백육십오가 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요. 물론 모든 취미들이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기도 하고 뭐 그런 측면들이야 다 있겠지만 어찌됐건 육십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다 보니까 구매를 고민하는 러너 입장에서 가장 큰 장벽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즐겁게 꾸준히 러닝할 수만 있다면 정말 제대로 된 러닝 스마트워치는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픈 곳이 없고 부상이 없어야 꾸준한 러닝이 가능할 거고요. 러닝비하인드 채널 구독하셔서 부상 없는 즐거운 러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러닝비하인드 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합니다.
뭐?
Again. This couldn't happen again.